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후속극으로 새로운 주말 드라마 화려한 날들이 팔월 구일 저녁 여덟 시에 드디어 안방극장을 찾아옵니다. 화려한 날들은 내 딸 서영이, 황금빛 내 인생으로 주말 드라마의 황금기를 이끈 소현경 작가와 김형석 감독의 두 번째 만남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은 화려한 날들 드라마에서 전개될 대략적인 내용과 등장인물 등 미리 알아두면 드라마를 더 재미있게 볼 수 있는 포인트 모두 정리해드립니다. 여러분 혹시 마처세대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X세대, 엠지세대라는 말은 자주 들어봤어도 마처세대라는 말은 좀 생소한데요. 이 말은 기성세대를 대표하는 용어라고 합니다. 부모를 부양하는 마지막 세대이면서 자녀에게 부양받지 못하는 처음 세대를 일컫는 신조어이죠. 마지막 마와 처음 세대의 첫자를 합해 마처세대라고 하는데요. 주로 천구백육십 년대생에 속하는 중장년층을 말합니다. 이 세대는 현재 노부모가 생존해 있고 아직 독립하지 못한 자녀가 있을 확률이 크죠. 따라서 은퇴는 했어도 부양 책임이 남아있고 본인들도 노후 준비가 덜 되었기에 은퇴와 동시에 다시 경제활동에 참여하는 세대입니다. 천호진 배우는 이 마처 세대를 대표하는 캐릭터로 이지혁의 아버지 이상철 역을 맡았습니다. 반면에 팔십팔만 원으로 불리는 세대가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에 태어난 자녀 세대인데요. 극심한 취업난과 치솟는 물가, 벌어져가는 소득 격차 속에서 경제적 독립이 힘든 상황에 있는 세대이죠. 그런 탓인지 삼십 대의 결혼율은 점점 저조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자녀 세대를 대표하는 이지혁이란 캐릭터를 정일우 배우가 연기하고 있습니다. 각자 힘든 이 두 세대, 즉 부모와 자식 세대가 겪는 각각의 고난과 아픔, 희노애락을 통해 서로의 입장을 헤아려보게 하고 싶다는 의도로 이 드라마가 기획되었다고 합니다. 현실에서 그렇듯이 부모와 자녀 모두 각자의 삶이 팍팍하기에 아버지는 말합니다. 너만 아픈 게 아니라 나도 아프다. 우리는 모두 아프다. 사는 건 원래 아픈 거야. 아들도 말합니다. 그러니 날 조금만 봐주세요. 이렇게 서로를 향해 말하고 있는 것이죠. 각자의 입장을 생각하며 조금만 더 봐주자. 바로 이런 공감과 위로를 담아내는 드라마인 것입니다. 특히 하루아침에 가족 전체가 백수가 되며 벌어지는 웃픈 현실 이야기를 중심으로 다른 언어를 쓰는 듯한 두 세대가 한 지붕 아래서 부딪히고 때로는 보듬어주기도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생길 수 있는데요. 백수가 된 가족들 이야기인데 드라마 제목이 왜 화려한 날들일까요?
그 대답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각기 다른 가치관과 사연을 가진 이 드라마의 중심축인 세 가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족은 주인공 이지혁이 속한 이상철 가족입니다. 현실의 무게와 세대 갈등이 고스란히 담긴 가족이죠. 가장인 이상철은 정직하고 책임감이 강한 인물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부모와 가족을 부양하며 묵묵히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정년 퇴임 후 재취업에 도전하지만 계속 무산되며 현실의 벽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아들 지혁과의 가치관 차이로 인해 갈등을 겪게 됩니다. 김희정 배우님이 연기하는 이상철의 아내이며 지혁 삼남매의 엄마인 김다정은 이름처럼 다정하고 사랑이 많습니다. 초등학교 교사였지만 부모님의 병수발과 육아를 병행하며 어느 순간 살림만 하는 여자가 되었습니다. 힘든 삶 속에서도 버텨낼 수 있었던 건 한결같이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해준 남편 상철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죠. 남편과 큰아들이 가치관 차이로 부딪히지만 그녀의 눈에는 두 남자 모두가 가엽게 보입니다. 그래서 남편과 아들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며 마음을 졸이고 있습니다. 이지혁의 동생 둘째 아들 이지환은 체육학과를 졸업하고 매력적인 피지컬을 가지고 있지만 감정적 친밀감을 가지지 않은 사람과의 접촉을 불편해합니다. 하드웨어는 섹시 그 자체지만 소프트웨어가 순수하고 우직합니다. 내 사람한테는 애교도 잘 부리고 무슨 일이든 내 일처럼 생각하는 의리파이죠. 삼 년 사귄 여자친구 홍미에게 배신당하고 삶의 의욕을 상실하게 되는데요. 성재의 이복동생 영나의 운전기사 겸 보디가드가 됩니다. 지혁의 여동생인 막내딸 이수빈은 패션 크리에이터를 꿈꾸지만 현실은 백수입니다. 예쁜 외모에 애교 많고 밝은 성격이고 계산에 밝아서 손해보는 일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전공으로는 성공할 수 없다는 현실을 인식하고 일찌감치 결혼정보회사에 가입했습니다. 천만 구독자 크리에이터가 되어 외모, 매너, 성격, 능력까지 갖춘 남자와 결혼하는 게 꿈입니다. 자신에 대해 이렇게 말하는데요. 나 이수빈은 어리고 이쁜 외모로 돈만 많은 남자를 찾는 게 아니다. 나는 돈도 많은 남자를 찾는 거다. 수빈은 이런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반효정 배우님이 연기하는 상철의 어머니, 조옥래입니다. 삼남매의 친할머니 팔십팔 세 조옥래는 남편이 암에 걸리고 나서 아들 상철의 집에서 살았습니다. 죽을 날이 가깝지도 않은 것 같고 식충이처럼 먹고 쓰기만 할 뿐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는 자책에 시달립니다. 점차 말벗도 사라지는데 어쩌다 바깥 사돈 김장수와 친구가 되어 부업 전선에 뛰어들게 되는데요. 세월 속에 삶의 의미를 잃어가다가 뜻밖의 변화를 맞게 됩니다. 두 번째 가족은 여주인공 지은호가 속한 정순이 가족입니다. 경제적 어려움과 가족애가 교차하는 가족이죠.
김정영 배우님이 연기하는 정순이는 은호와 강호의 엄마로 현재 식당 운영 중입니다. 능력 있는 남편 만나 온실 속의 화초처럼 곱게 사랑받으며 살았는데 남편의 사업이 망하고 결국 세상을 떠나기까지 하자 장녀 은호에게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지요. 아들 강호의 무리한 부탁으로 마음이 무거우면서도 방황하는 아들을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이 드라마의 여주인공인 정순이의 딸 지은호는 카페 매니저이자 인테리어 디자이너로 대학 시절부터 이어진 인연으로 이지혁과 얽히게 되는 해맑은 캐릭터입니다. 순이의 아들이자 은호의 남동생 지강호는 불만쟁이 캐릭터입니다. 욕심은 많은데 부지런하지 않고 노력은 안 하면서 뻐기면서 살고 싶은 사고뭉치로 집안에 끊임없는 파장을 일으키게 됩니다. 공부머리가 없는 탓에 누나 은호와 어쩔 수 없이 비교당하며 자라 누나에 대한 열등감과 자격지심이 큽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가족은 박진석 가족입니다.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그 안에는 야망과 갈등이 가득한 가족입니다. 성재의 아버지이자 박진석은 고성희의 재혼 남편입니다. 이대째 내려오는 기업을 잘 운영하는 성공한 기업인으로 호탕하고 거침이 없는 남자 중에 상남자인데요. 첫 번째 아내의 불륜으로 이혼하게 되고 모성을 중요한 덕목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따스하고 인간적인 모성을 가졌다고 생각한 고성희를 만나 재혼을 했습니다. 그러나 재혼한 아내의 진짜 속내를 점점 알게 됩니다. 이태란이 연기하는 고성희는 오십육 세 박진석의 후처이자 영나 엄마로 화사하고 아름다우며 수수한 외모를 가졌습니다. 어려서부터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 갖은 노력을 해왔는데요. 자수성가한 사업가와 결혼 후 아이까지 낳았지만 남편의 죽음으로 결혼 생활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박진석을 만나 재벌 집 안주인까지 신분 상승에 성공하며 권력 굳히기에 들어가는 야망 있는 인물이죠. 그런 고성희가 애지중지하는 딸 박영란은 성재의 이복동생으로 대학원생입니다. 우아한 분위기에 조신하고 차분한 성격으로 최근 주목받는 신예 화가에 올랐지만 그건 그저 타이틀일 뿐입니다. 어려서부터 엄마의 손길 안에서만 살았던 탓에 그림자 같은 청춘을 보냈다고 합니다. 윤현민 배우가 연기하는 또 다른 주인공 박성재는 재벌 삼 세인 본부장으로 박진석과 전처 사이의 외아들로 지혁의 절친입니다. 유복한 환경에서 자란 완벽한 금수저이며 중 고등학교 동창인 지혁과 정반대의 성격이지만 가장 절친한 사이이죠.
인생을 그저 관조하는 무심한 성격으로 보이기도 하지만 상대하는 사람에 따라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박성재는 부유한 집안에서 남부러울 것 없어 보이지만 친엄마의 부재와 재혼 가정에서 감정을 누르는 데는 도가 텄고 마음속 깊게 파고든 외로움이 있습니다. 박성재는 이지혁 지은호와 얽히며 삼각관계의 한 축을 맡게 되는데요. 박성재가 은호를 향해 보내는 따뜻한 시선이 더해져 세 사람 사이에 엇갈린 로맨스를 암시하고 있죠. 다음은 카페 매니저 겸 인테리어 디자이너인 여주인공 지은호에 대해 좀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은호는 긍정왕으로 불릴 정도로 그늘 없이 해맑고 긍정적이지만 동시에 강한 책임감을 지닌 성격이죠. 사업 부도로 기울어진 집안을 일으키기 위해 취업을 목표로 컴퓨터공학과에 진학했지만 인테리어 현장에서 도배지를 뜯는 일을 경험한 뒤 실내 디자인의 매력에 눈을 떴습니다. 일도 사랑도 하나에 꽂히면 무조건 직진하는 성격 탓에 맑은 눈의 광인이라는 별명까지 얻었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도 꿈을 향해 달리고 후회 없는 사랑을 하며 언제나 단단한 긍정의 힘으로 시련을 이겨내는 주체적인 인물입니다. 대학 시절 은호는 선배 이지혁을 몰래 짝사랑했지만 고백은 거절당했습니다. 그렇게 지혁에게 차인 후에도 그의 곁을 지키는 일편단심인 따뜻한 인물이죠. 자신의 일터인 인테리어 현장에서 은호는 여전히 열정적입니다. 죄송하다며 도배지를 직접 뜯고 공구를 직접 다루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이를 지켜보던 현장 책임자가 지시장은 인테리어 디자이너지, 기술자야 라고 농담하자 은호는 해맑게 웃으며 말합니다. 좋아하는 일에는 대책이 없긴 해요. 제가 이 한마디에서 은호는 언제든 작업에 뛰어드는 행동파이며 그녀의 순수함과 열정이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한편 첫 방송을 앞두고 공개된 스틸컷에는 지혁이 도망치는 사기범을 뒤쫓아 붙잡은 뒤 은호와 마주선 장면에서 은호가 지혁에게 한눈에 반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지혁과 은호의 상반된 매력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특별한 케미를 예고했죠. 그 순간의 미묘한 기류와 설렘이 화면 너머로 전해지며 두 배우가 앞으로 만들어갈 로맨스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이지혁은 엠지세대의 끝판왕, 결혼 안 하는 놈이라고 소개되는데요. 종합건축 부자재 회사 에스브이팀 대리로 깔끔한 업무 처리와 냉철한 판단력, 매력적인 외모까지 갖춘 능력자로 통했습니다. 회사에서는 완벽에 가까운 성과를 내지만 주말이면 자신만의 취미 생활에 푹 빠져 시간을 보내며 그 취미에 적잖은 돈까지 투자하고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그의 확고한 비혼주의와 숨겨진 소비 습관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지혁이 사이클링과 농구, 수영 등 다양한 스포츠를 즐기고 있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승재는 지혁이가 자신을 너무 사랑해서 혼자만을 위한 인생을 살겠다는 놈이라고 말하죠. 그러나 지혁이 호기롭게 사직서를 내면서 그도 아버지처럼 백수가 됩니다.
냉정하고 주도적인 성격에 유머까지 갖춘 지혁이었지만 자발적인 퇴사로 인해 백수 생활이 길어지며 결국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하게 됩니다. 초췌해진 모습으로 강물에 뛰어들 것 같은 장면도 나오는데요. 그렇지만 뒤이어 생각지도 못한 반전 장면이 나옵니다. 대책 생각하면서 그만둔 거예요? 사랑이 없는 결혼을 못할 이유도 없죠. 이지혁 씨. 정보아라는 역의 고원희 배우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는 지혁이 이 주 후에 결혼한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 지혁이 결혼식장에 입장하는 모습이 보였는데요. 은호의 고백마저 단칼에 거절했던 그가 예고편의 마지막에서 이렇게 그와 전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오랜 백수 생활에 지친 지혁이 어떤 조건을 건 계약 결혼이라도 하는 걸까요? 이 결혼에 숨겨진 내막은 과연 무엇일지 궁금증을 폭발시키며 토요일 저녁에 본방사수를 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드네요. 또한 정년퇴직을 맞은 이상철의 쓸쓸한 표정 역시 눈길을 끌었습니다. 가족이 그의 퇴직을 축하하며 깜짝 파티를 준비하는 장면이 훈훈함을 더했는데요. 이렇게 화목해 보이는 상철의 가족이 어떤 계기로 갈등을 겪게 될지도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그리고 이 드라마는 왜 가족인가? 에 대해 묻습니다. 보통 가족이라는 단어는 대개 포근하고 따뜻한 이미지를 떠올리게 하지만 현실 속 가족의 모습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죠. 오히려 가족이기에 더 힘들고 가족이기에 더 깊은 상처를 주고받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족이 함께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진정한 가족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화려한 날들은 이 질문에 명쾌한 답을 주진 않지만 대신 다양한 가족의 얼굴을 보여주며 시청자 스스로 답을 찾아가게 만들 것 같습니다. 앞으로 오십 부작이라고 하니 함께 시청하시며 해답을 찾아가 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 앞에서 이 드라마의 제목이 왜 화려한 날들인지 대답해드리기로 했었죠? 사람은 누구에게나 자기만의 화려한 날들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느끼지 못하거나 생각해보지 않을 수도 있지만요. 지금이든 과거에서든 앞으로든 분명 자신만의 화려한 날들이 있는데요. 이 드라마는 각기 다른 의미로 만나게 되는 화려한 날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또한 세대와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 같은 드라마이며 세대 공감 가족 멜로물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계절에 여러분의 화려한 날들은 어떤 모습일까요? 이 드라마를 보며 자신만의 화려한 날들이 어떤 날들인지 생각해보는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케이비에스 이티비 주말 드라마를 보시며 자신만의 화려한 날들이 무엇인지 확인해 보시죠. 지금까지 드라마를 좋아하는 드라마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